아! 왜, 왜? 형! 잠깐만! 형님, 이거! 에이, 뭐야,
뭐야?
아!
아, 이거 샌다 새!
잠깐만! 형님, 이거! 에이, 뭐야? 이거!
안 될 것 같지 않아요?
아니야, 이거 사람이 막으면 안 되는데?
샌다 새!
양말! 양말! 나 양말 있어, 잠깐. 일단 해볼게. 안쪽에서 막아.
오케이. 이거 흙을 올려. 흙을 올려. 흙을, 흙으로.
일단, 일단 가, 일단 가! 일단 가! 여기 두 명만 있으면 돼.
아니 형, 형,
어.
형, 형 운동 운동 가요, 가, 가봐, 가봐.
어?
야, 나다나, 너, 너 가봐. 어, 어 그래, 알았어.
흐르는데?
내가 내가 막을게.
아, 잡아요.
어, 가. 여기 또 있다.
또 있어, 구멍이?
형, 양말, 양말 하나만 더 줘. 양말, 양말 하나만 더 줘.
아, 이거 아끼는 양말인데.
아!
수조를 옮기지 말라는 규칙이 있었어요?
수조? 아, 수조를 옮기면 어때?
어?
수조? 수조!
물 버려, 물 버려, 옮겨, 물 버려, 옮겨.